자, 오늘은 엉덩이 근육 발달시키는 거. 왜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꾸 엉덩이가 근육이 빠지다 보니까 어, 특히 이제 엉덩이 근육 운동을 안 해주는 사람들은 엉덩이가 이렇게 빼쪽해져요, 빼쪽. 또 빼쪽해진 데다가 또 근육이 빠지면서 또 납작해지고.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 엉덩이를 약간 좀, 약간 좀 펑퍼짐하게 약간 넓게 빼쪽한 사람들이 약간 좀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엉덩이 약간 바깥쪽의 운동이 좀 되게. 우리가 보통 스쿼트를 하는데 스쿼트에서 다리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뒷발을 그 상태에서 이 왼쪽 엉덩이 부하가 들어가게 할 거니까 왼쪽 엉덩이에다가 체중을 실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은 거의 살짝 지탱만 해주는 거예요. 힘을 주지 말고. 이렇게. 자, 그러면 부하가 딱 이쪽에 많이 들어가, 이쪽에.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또 이번에는 왼발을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딱 돌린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쪽 엉덩이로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왼발은 왼발에 너무 지탱을 많이 해버리면 이 양쪽 발의 무게가 분산돼 버리니까 왼쪽 발은 그냥 지탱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오른쪽 다리로 버티면서 엉덩이로, 오른쪽 엉덩이로 이렇게. 오케이. 자, 이번에 이제 맨몸으로 했으니까 부하를 실어가지고 중 무게를 실어서 자, 해봐요. 자, 잘 잡고. 자, 해봐요. 그렇지. 뒷발은 그냥 지탱만 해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예. 앞발 엉덩이 쪽으로 부하가 딱 들어갈 수 있게. 예. 왼쪽 엉덩이 그쪽으로 이 부하가 들어가게 저항을 느끼면서, 그렇지.
아이고.
내릴 때 엉덩이로 받아주고 엉덩이로 밀어요.
자, 세 개만 더. 자, 상체 반드시 하고, 자, 하나, 자, 둘. 자, 이쪽으로 받아줘요. 자, 흐이. 오케이. 자, 발 바꾸고. 자, 그렇지. 자, 이렇게. 자, 하나. 자, 다섯 개 혼자 해봐. 둘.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 쪽에, 바깥쪽에 부하가 들어갈 수 있게. 네. 다섯. 자, 계속. 하나. 쭉 내려. 둘. 오른쪽 엉덩이 부하가 쫙 들어가게, 쫙 늘어나게. 두 개 더. 네. 마지막. 더. 오케이. 좋았어. 자, 아까는 이 왼쪽 엉덩이 쪽에 먼저 자극을 줬으니까 이번에는 저희가 바꿔서 오른쪽 엉덩이에 먼저 자극을 줄 수 있게 왼쪽 발을 오른쪽 딱 뒤로 대각선으로 뺀 다음에 오른쪽 엉덩이로 받아주면서 쫙 내리는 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어, 오케이. 자, 어, 둘, 셋, 넷, 다섯, 일, 오케이. 우차. 자, 마지막 세트. 이번엔 발을 서로 교차해 가면서, 자, 이러세요.
어떻게 알아?
네, 자, 딱 중앙에. 자, 오른발을 이쪽으로 한 번, 또 반대로 왼쪽으로 한 번, 이런 식으로. 자, 발을 앉고, 자, 앉아. 하나, 또 발 바꾸고. 그렇지. 딱, 반듯하게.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휴, 더해요?
다 했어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됐어요. 그만.
후달후달. 우와.
이제 처음
아,
오늘은 어제 하신 거 복습하는 날. 자, 이제 중량을 하나 올렸습니다. 서로 이렇게 오른발 왼발 서로 교차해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어, 여, 일. 이번에는 화면을 보고, 자, 하나, 네, 네, 여섯, 그냥 이렇다. 여섯,
하나 더 찍어드릴까?
오케이.
어, 잘 나오네요.
와.
화질이 좋네.
와.